상장 이후 일주일, 2주일 만에 뭐 기업의 가치가 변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주가는 변할 수 있으나 기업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따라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8월 18일 수요일 현재 시각 2시 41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크래프톤 종목코드 259960입니다. 자, 크래프톤이 신규 상장 이후로 계속적으로 좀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공모가를 하회하면서 주가가 좀 약세 흐름을 보였죠. 바닥을 잡아드립니다. 네, 제가 판단하기에 이 크래프톤이라는 종목의 저평가의 기준, 절대 저평가의 기준, 진짜 바닥이 어디냐, 그 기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 상세한 설명으로 이제 배틀그라운드, 크래프톤 게임이죠. 그리고 리니지, NC소프트와 오딘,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세 종목을 비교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장기 투자로 접근을 하기에는 이제 크래프톤이란 종목의 결론적인 그 저평가 기준은 NC소프트에 역전당하진 않을 것이다. NC소프트가 한 17조 정도 된다면 그 시가총액 17조 이하가 절대 저평가가 될 것이다. 거기까지 내려오면 우리가 가치 투자, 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상장 이후에 지금 따라 들어가기에는 이제 목표가를 크게 보기는 사실 어렵다라는 거죠. 현 구간에서 장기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조금은 설득력이 떨어진다. 물론 장기 투자를 하지 말란 법이 없죠. 이 종목 결국에는 뭐 50만원, 60만원 갈 수 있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23조 정도 되죠. 기존에 이제 게임 1등주였던 NC소프트가 시가총액이 17조 정도 됩니다. 지금 실적과 비교해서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크래프톤이 NC소프트한테 뒤질 가능성은 없다. 단기적으로 뭐 6개월에서 1, 2년 내로는 NC소프트보다 위에 크래프톤이 존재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죠. 지금 23조까지 지금 주가가 올라오면서 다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이 30조를 갈 수 있느냐, 35조를 갈 수 있느냐, 물론 못 갈 거라는 그런 근거는 없지만 상승이 좀 제한적이지 않을 것이냐. 이미 이 기업의 실적이 좋아질 것, 성장성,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이 상장 가격에 다 반영이 됐고 20조를 기준으로 한 22조 요 정도에서 상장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 기업의 가치는 대충 요 정도 20조, 21조 뭐 요 정도의 가치가 적정 평가지 않겠느냐. 이미 6개월, 1년의 성장성을 다 반영해서 이 상장 당일날 치열하게 매수세와 매도세가 싸워서 결정이 됐단 말이죠. 근데 상장 이후 일주일, 2주일 만에 뭐 기업의 가치가 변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주가는 변할 수 있으나 기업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따라서 이 기업의 가치를 기준으로 위아래 10%, 20%, 뭐 20, 30% 박스권 두면 기업의 가치는 크게 변하지 않을 테니까 주가도 그 수준에서 움직이지 않겠느냐. 물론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뭐 크게 변한다거나 뭐 예상치 못한 엄청난 돌발 호재가 나온다 하면 또 모르겠지만, 사실 그런 호재를 상장할 때 사람들이 모르고 투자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빅 이벤트들은 이미 다 반영된 가격이다 라고 보는 것이 맞다. 따라서 이 종목을 지금 장기 투자해서 뭐 50만원, 60만원, 시가총액 30조, 40조 갈 것을 기대한다 라고 한다면 사실 논리적으로 설득력이 떨어지죠. 뭐 5년 후, 10년 후에 기업의 매출이 막 2배, 3배 좋아졌어. 그러면은 이제 시가총액을 뭐 30조 그 이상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결국은 시간적 그 여유를 충분히 줘야 된다는 거죠. 물론 30조 단기간에 가지 말란 법이 없어요. 빠르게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30조를 바라보고 들어간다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갈 것이다 라고 확신하기는 어렵고, 뭐 5년, 10년 장기 투자 끌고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셔야 되죠. 하지만 그 기간이 말씀드렸듯이 최소 3년에서 5년 이상은, 최소 3년, 5년 이상은 바라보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가면 좋은 거고, 아니면은 3년, 5년 버텨야 되죠. 근데 3년, 5년 버텼더니 주가가 막 40만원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걸 버틸 자신이 있으면 장기 투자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이지만 그 기회비용 측면에서 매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기존에 이 종목을 장기 투자하겠다 한다면 상장 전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기존의 주주들이 그러한 수혜를 보는 것이고요. 상장 이후에 들어갔다라는 건 사실 다소 늦은 감이 있죠. 근데 왜 들어가냐? 단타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단타 구간이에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단타가 쉽지 않죠. 말씀드렸듯이 신규 상장을 했다라는 이 상장 가격에 사실은 모든 기업의 가치가 다 평가가 끝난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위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50대 50, 이거는 뭐 가치 분석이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냥 투심에 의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 신규 상장주 단타가 사실 50대 50 확률이 애매합니다. 그러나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같은 빅 이벤트 종목 있죠. 이 종목의 상장을 대한민국이 떠들썩한 그런 종목들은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붙는단 말이에요. 거래 대금이 지금 얼마죠? 거래 대금이 뭐 지금 올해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오늘 거래대금 7위 종목입니다. 그만큼 폭발적으로 거래대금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는 거죠. 떨어질 때마다 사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신규 상장주 카카오뱅크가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단기 투심으로 접근한다면 사실은 크래프톤보다는 카카오뱅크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것이 보다 확률이 좀 유리할 수는 있으나 크래프톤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미 배틀그라운드의 이런 기대감이라고 할까요? 매수세의 근거, 모멘텀은 이미 탄탄하기 때문에 내려오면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40만원 이하로 내려온다면 뭐 절호의 매수 찬스다. 시가총액 17조 이하로는 절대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잡아드렸던 그런 바닥보다는 오히려 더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고 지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에도 제가 공격적으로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아래로 보수적으로 접근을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제 코스닥 지수 1000포인트 요 기준 때문이죠. 코스닥 지수 흐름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1000포인트까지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000포인트 오늘 장 초반에 1000포인트 딱 찍고 999포인트에서 빠르게 반등이 나와줬어요. 자, 일단 이거는 뭐 이제 또 지나간 얘기가 됐으니까 반등을 어디까지 볼 것이냐, 1030포인트 정도 봅니다. 자, 여기가 또 단기적으로 저항 라인이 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반등이 나온다면 요 부분에서는 돌파를 실패하고 또 저항을 맞을 듯 하고요. 뭐 결국은 또 재차 하락하면서 1000포인트까지 쌍바닥 내려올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뭐 하루 이틀 만에 뭐 반등 시도하다가 터치를 하고 내려올 수도 있고 터치를 못하고 내려올 수도 있고 그건 예측하기가 어렵지만 결국에는 좀 쌍바닥을 찍으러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다분히 열려있다. 왜? 과거에도 흐름을 보게 되면 21선 이탈하게 되면 투매 나오고 반등 나오죠. 반등 나와도 다시 밀립니다. 반등 나와도 다시 밀려요. 자, 이런 과거의 패턴들을 봤을 때 충분히 21선 저항 맞고 재차 하락할 수 있다. 그래서 요 쌍바닥 부근 내려오게 된다면 이렇게 쌍바닥 부근에서 매수 기회를 살펴볼 수 있을 텐데, 그렇다면 크래프톤 역시 지수가 쌍바닥을 찍는데 조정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겠죠. 뭐 그럼에도 상승을 할 종목은 상승을 하긴 하지만 그러한 리스크, 지수 하락의 리스크를 감수하고 공격적으로 따라붙겠다. 거기에는 또 리스크가 분명 따르긴 따르겠죠. 그래서 크래프톤은 뭐 신규 상장 이후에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타 관점으로 어느 타점에서 잡아 들어가든 상승 확률이 높긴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 번 연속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이 가격에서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보다 안정적으로 접근한다면 내일 음봉 하나가 더 출현했을 때 그런 타이밍에 이제 매수 기회를 잡아보는 것이 보다 안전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음봉이 출현하게 되면 다음날 이렇게 또 반등이 나오죠. 이 반등이 작아 보여도 8%입니다. 8%. 전일 종가 대비 8%. 그러니까 뭐 한 4, 5% 정도의 반등은 크래프톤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죠.
일단은 세 번째 연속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아래 타점에서 매수를 접근하는 관점으로 크래프톤 살펴보고 있고요. 사실은 크래프톤보다는 카카오뱅크를 단타 공략하는 것이 보다 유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들을 조금 이해하시면서 투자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은 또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매일 무료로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쭉쭉 실시간 댓글 리딩, 실시간으로 댓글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 미국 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전일 미국 증시가 왜 상승을 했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쭉쭉 장시작 30분 전, 장시작 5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장이 시작하면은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가요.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현재가 실시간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후에 이제 올랐는지 내렸는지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달성, 이렇게 쭉쭉쭉 뭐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왜 이 종목이 추천드렸느냐, 그 이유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을 왜 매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결과 세 종목 해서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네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매매 일지인데 쭉 보시면 매일매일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매매 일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 파란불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익이라는 게, 이 단타 매매라는 게 확률 100%라는 것은 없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라는 건데, 우리가 확률 70%, 80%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수익과 손실을 딱 잡고, 내가 확률 100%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상을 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1%, 5%, 4%에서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그러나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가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이 난다면 누적 수익으로 쌓아 올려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투자 이런 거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제 테마주 검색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런 게 바로바로 뭐 이 정도는 알겠죠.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M게임, YJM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테마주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 다운을 받으셔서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